자, 우리 삼십이 번 넘버링입니다. 데이터 사이언스와 데이터 마이닝 통계학의 차이점으로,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 우리 데이터 사이언스를 한 단어로 표시하면 총체적 학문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죠? 그러면 통계학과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통계학은 정형 데이터에 폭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데이터 사이언스는 정형, 반정형, 비정형 모든 데이터를 다 다루는 학문이다 라고 두 학문을 구분하시면 되겠고, 자, 또 데이터 마이닝은 어떤, 뭐가 다르냐? 데이터 마이닝 분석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라고 한다면, 자, 데이터 사이언스는 어떤 학문? 자, 뭐, 공학, 수학, 통계학, 컴퓨터 공학, 자, 이것뿐만 아니라, 자, 어떻게 소통하고, 커뮤니케이션하고, 프레젠테이션 발표하게 되고, visualization, 시각화시킬 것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한 것, 이것이 바로 데이터 사이언스다. 그래서 우리 시험 문제에선 통계학과 데이터 사이언스의 차이점, 데이터 마이닝과 데이터 사이언스의 차이점, 마지막으로 데이터 사이언스에 관련된 정의를 물어보는 문제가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출제 포인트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삼십삼 번 데이터 사이언스의 핵심 구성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 아이티, 데이터 매니지먼트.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컴퓨터 공학 쪽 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analytics 분야, 분석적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우리 통계 데이터 분석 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자, 비즈니스 분석이 있는데요. 자, 비즈니스 분석이라는 건 뭐냐면 해당 분야의 전문 분야의 도메인 영역, 도메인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세 가지 영역을 다 두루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고, 자, 이런 능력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들을 data scientist라고 하게 되죠. 그만큼, 자, data scientist가 되기 어렵다는 말씀 드리고, 삼십사 번. 자, data scientist가 갖춰야 할 역량이 있습니다. 가트너가, 가트너라는 회사에서 말한 건데요. 자, 여기 네 가지를 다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데이, 이 중에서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야, 다음 차시에 아마 data scientist의 hard skill과 소프트 스킬에 관련된 내용이 등장을 할 건데요. 자, 그 소프트 스킬의 강점, 방점을 주기 위해서, 자, 가트너가 말했던 네 가지 data scientist가 갖춰야 할 역량에 관련된 설명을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데이터 관리, 분석 모델링, 비즈니스 분석, 소프트 기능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soft skill, soft 기능이라는 건 뭐냐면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하고 협력하는, 콜라보하고, 자, 리더십, 창의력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소프트 스킬이라고 할 수가 있고, 바로 인문학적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모든 사람이 data scientist의 역량에 무엇이 필요하냐고 만약에 물어본다면 교집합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호기심이라고 할 수가 있고, 호기심이라는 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런 호기심이 아니라, 자, 어떤 가설을 설정해서 검증하게 되는 이와 같은 것들을 다 호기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삼십오 번 우리 시험 문제에서 중요한 출제 포인트자 빈도가 높은 파트라고 할 수 있는 data scientist의 역량 중에 hard skill과 soft skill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Hard skill은 아이티 영역과 우리 analytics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다면 soft skill은 우리 인문학적 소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중요한 키워드, 이거는 꼼꼼해야 할 부분, 뭐, 꼼꼼해야, 꼼꼼하게 해야 할 여러분 파트 soft skill. 자, 통찰력 있는 분석, 설득력 있는 전, 전달, 다분야 간 협력, 이 세 가지는 꼼꼼하게 자, 우리 고유 명사처럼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 이와 관련된 해당되는 것들이 뭐가 있다고요? 창의적 사고, 호기심, 논리적 비판 등이 있고, 설득력 있는 전달에는 스토리텔링, 자, 이야기를 진행하고 하는 거, 그 다음에 visualization, 시각화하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다분야 간 협력에는 커뮤니케이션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육 번 인문학의 부활 이유인데요. 출제 빈도는 상당히 높고 지금까지 딱 한 번 출제가 됐다. 그 이후로는 출제가 된지 않, 출제가 다시 나오지 않은 지 꽤 오래됐다. 굉장히 오래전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인문학의 부활 이유 간단하게 단순 세계에서 복잡한 세계로 바뀌었다는 거. 그 다음에 비즈니스 중심이 비즈니스 중심이 제품 생산에서 뭐로 바뀌었다? 서비스로 바뀌었다. 세 번째, 경제 산업의 논리 생산에서 시장 창조로 바뀌었다. 여기서 말하는 시장 창조라는 것은 자, 우리 지형 지적재산권, 무형 지식을 얘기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십칠 번 data scientist의 여섯 가지 핵심 질문입니다. 자, data scientist는 여섯 가지 이제 질문, 그러니까 두 가지 종류의 질문을 하게 되는데, 여섯 가지 핵심 질문은 두 가지 분야로 나눠서 어, 구분할 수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포메이션, 정보에 관련된 핵심 질문어구, 또 하나는 인사이트, 통찰에 관련된 핵심 질문어구. 어느 게 더 수준이 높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통찰에 관련된 핵심 질문어구가 더 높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정보는 단순하게 reporting, 보고하고 하게 되고, 현재를 경고하게 되고, 미래를 추출하게 된다고 한다면, 자, 통찰에 관련된 핵심적인 질문 어구는, 자, 모델링 또는 시험 설계를 하게 되고, 자, 현재 상태에서 어떻게 하라고 권고를 할 수가 있으면서, 미래에 대해서는 어떤 최적화나 시뮬레이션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바로 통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정보에 관련된 어구, 키워드와 통찰에 관련된 키워드를 구분하는 문제가 시험 문제에 등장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전략 인사이트 도출을 위한 필요 역량을 학습할 차시예요. 자, 첫 번째 데이터 사이언스의 의무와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데이터 사이언스가 기존에 있는 다른 통계학과 데이터 마이닝의 차이점을 알고 있는 것이 출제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데이터 사이언스는 정형이나 또는 비정형을 막론하고 인터넷, 휴대전화, 감시용 카메라 등에 사용되는, 생성되는 숫자와 문자, 영상 정보 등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를 대상으로 한 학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통계학은 어떤 데이터? 정형 데이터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한 데이터 마이닝은 분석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자, 데이터 사이언스는 여러 가지 총체적인 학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곧 등장하게 될 하드 스킬과 소프트 스킬을 다 갖고 있는 학문이 바로 데이터 사이언스라고 할 수가 있고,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오답 보기로 문-, 어, 나오는 출제 유형 형태는 통계학과 데이터 사이언스의 차이점, 또, 또한 데이터 사이언스와 데이터 마이닝의 차이점으로 물어보는 문제가 객관형 오답, 오답 보기로 출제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되겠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사이언스에 관련된 정의가 단답형 문제로 출제가 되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좀 전에 데이터 사이언스는 세 개의 구성 요소로 구성, 어, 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아이티, 즉 컴퓨터 공학적인 영역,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티 영역. 두 번째, 자, 통계나 데이터 분석에 관련된 analytics 영역. 세 번째는 자, 해당되는 전문 분야의 도메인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자, 비즈니스 컨설팅 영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데이터 사이언스를 자, 접근하기에는 상당한 영역의 전문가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와 같은 데이터 사이언스의 역량을, 어, 표현을 하자면 하드 스킬과 소프트 스킬로 구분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하드 스킬이 무엇이냐 쭉 보시면, 자, 하드 스킬이 뭐냐면, 자, 빅데이터에 대한 이론적 지식 또는 분석 기술에 대한 숙련을 의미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앞전 시간에 얘기했던 그 어떤 영역? 아이티와 우리 분석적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꼭 기억하실 건 뭐냐면 바로 소프트 스킬입니다. 이게 바로 인문학적 영-, 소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통찰력 있는 분석. 여기 안에는 창의적 사고, 호기심, 논리적 비판이라고 할 수가 있고, 두 번째, 설득력 있는 전달이에요. 자, 스토리텔링, visualization 다 설득력 있는 전달에 해당되고, 세 번째는 다분야 간 협력, 커뮤니케이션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data scientist 역량을 하드 스킬과 소프트 스킬을 구분하는 문제가 시험 출제 포인트, 또한 소프트 스킬을 물어보는 단답형 문제 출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공통적으로 모든 사람들, 기관에서 자, 대표적으로 자, data scientist의 교집합, 자, 공통 분모가 뭔지를 만약에 묻는다면 그것은 바로 호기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호기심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호기심이 아니라 어떤 정의를 갖고 있냐면, 자, 문제의 이면을 파고들고 질문을 찾고 검증 가능한 가설을 세우는 능력을 의미하게 되고, 바로 이게 인문학적 소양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호기심이 자, 모든 기-, 전문가들 또는 기관에서 얘기하게 되는 data scientist가 갖고, 갖춰야 할 가장 필요한 교집합이 바로 호기심이라는 것까지 여러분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와 같은 데이터 사이언스는 과학과 인문의 교차로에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자, 정량 분석을 하게 되는 과학과, 자, 인문학적 통찰력을 기반으로 하, 해서 어떤 가치를 뽑아내는 조합이 바로 데이터 사이언스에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이와 같은 의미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고요. 맞죠. 마지막으로 전략적 통찰력과 인문학의 부활입니다. 자, 같은 맥락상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확인하게 되는데요. 자, 우리 시험 문제에서 딱 한 번 출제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고, 자, 그냥 한 번쯤 읽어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어떻게 변화가 됐느냐? 자, 단순 세계에서 복잡한 세계로 바뀌게 되고, 자, 제품 생산에서 서비스로 바뀌게 되고, 자, 노, 자, 경제와 산업의 논리가 생산에서 시장 창조로 바뀌었다. 여기서 말하는 시장 창조라는 것은 무형지식을 의미를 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와 같은 A에서 B로 바꿨다가 잘 바뀌었는지 못 바뀌었는지 오답 보기로 출제가 딱 한 번 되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육 번. 자, 데이터 scientist에 요구되는 인문학적 사고의 특성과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 핵심 질문 어구가 딱 여섯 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지금 데이터 scientist가 정보에 관련된 세 가지 질문이 있고요. 또한 통찰에 관련된 세 가지 질문이 있어요. 자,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자, 정보와 관련된 핵심 질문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통찰에 관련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객관형 문제로 출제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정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하게 내용을 전달해주는 역할만 할 수가 있지, 할 수가 있다는 거. 자, 정보는 미래를 예측하거나 어떤 question mark를 달 수 있는 부분이 없다는 거. 하지만 통찰력은 그와는 약간 다, 아, 다른 형태라고 할 수가 있고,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중요한 여섯 가지 질문 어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에 관련된 어, 어구가 어떤 거, 핵심 질문 어구가 뭐가 있냐면, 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reporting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가 있고, 현재는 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경고에 관련된 핵심 질문 어구. 자, 미래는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추출에 관련된 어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사이트에 관련된, 통찰과 관련된 핵심 질문 어구는 자, 어떻게 왜 일어났는가? 모델링에 관련된 질문. 현재는 자, 차선 행동은 무엇인가? 권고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가 있고, 자, 미래는 자, 최악이나 최선의 상황을 어떻게 예측하고 자, 시뮬레이션하고 최적화시킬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핵심 질문 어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자, 이와 같은 정보에 관련된 reporting, 경고, 추출과 자, 통찰에 관련된 핵심 질문, 모델링 권고와 예측 최적화를 서로 구분하는 문제가 객관형 문제로 출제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일곱 번째, 데이터 분석 모델링에서 인문학적 통찰력의 적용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아직까지 한 번도 출제된 적이 없기 때문에, 자, 이건 한 번은 출제된 적은 그 전에, 그 개정 전에, 우리 가이드 개정 전에 나왔던 문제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한 번쯤 그냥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간을 바라보는 유형 세 가지 관점이 있는데요. 자, 인간은 타고난 성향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다. 인간은 변하지 않는 존재로 상정하고 있다 라는 것이 첫 번째 관점. 두 번째는 이게 바로 성향의 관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인간의 행동적 관점이라는 것은 현재의 신용 리스크 모델은 인간은 이렇게 행동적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다. 자, 이 사람은 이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계속 신용 불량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는 관점. 세 번째, 인간의 상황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다. 통상 특정 행동을 거듭하는 사람은 그 행동을 앞으로도 반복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상황적 관점이라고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그 기출유형 맛보기 한번 봐볼게요. 십 번. 자, 빅데이터의 빅데이터 scientist가 요구 역량에 해당되는 스포, 어, 소프트 스킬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물어봤습니다. 통찰력 있는 분석, 설득력 있는 전달, 다분야 간 협력 다 무슨 소프트 스킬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고, 자, 네 번째 사 번의 빅데이터에 대한 이론적 지식은 다 하드 스킬에 관련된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소프트 스킬과 hard skill, data scientist의 역량을 구분하는 거, 자, 두 개의 영역을 구분하는 문제가 출제 포인트. 또 하나, 소프트 스킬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할 것이 일 번, 이 번, 삼 번에 있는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출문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번. 다음 중 data scientist의 필요 역량 중 부적절한 것은 물어봤습니다. 자, 일 번 통찰력 있는 분석, 설득력 있는 전달, 다분야 간 협력을 위한 커뮤니케이션 다 모두 다 소프트 스킬이다. 자, 사 번의 네트워크 최적화는 하드 스킬에 해당된다. 따라 정답은 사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 다음은 어느 산업의 데이터의 일차원적인 분석 애플리케이션의 사례인가 물어봤습니다. 자, 십육 회 문제 한 번 등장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트레이닝, 공급, 수요 예측은 어디에 해당된다? 에너지에 해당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자, 데이터 사이언스에 관련된 내용 중 틀린 것은 물어봤습니다. 자, 데이터 사이언스가 기존의 통계학과 다른 점은 데이터 사이언스는 총체적 접근법을 사용한다는 것이다. 자, 강력한 호기심이야말로 data scientist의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다. 자, 데이터 사이언스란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해내는 학문이다. 맞는 얘기고요. 자, 통계와 데이터 마이닝을 융합한 새로운 학문이다. 가 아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삼십삼 번 통찰력, 즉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분석 기술이 아닌 것은 또는 자, 핵심 어구가 아닌 것은 물어보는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추출, 최적화, 모델링, 예측. 자, 이 번과 삼 번, 사 번 다 통찰력과 관련된 핵심 질문 어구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일 번은 추출은 자, 정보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사 번. 자, 데이터 사이언스에 대한 설명이 부적절한 것은 물어봤습니다. 자, 외국의 각 전문가들은 호기심이야말로 data scientist의 중요한 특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자, 이 번. 데이터 사이언스는 과학과 인문학의 교차로에 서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통계학은 정형 또는 비정형을 막론하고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를 대상으로 한다. 통계학은 어디에 포커스가 되어 있다. 정형 데이터에 자, 초점이 맞춰져 있는 학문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삼 번이 정답입니다. 삼십오 번. 자, data scientist가 효과적인 분석 모델을 개발을 위해 고려해야 하는 사항으로 가장 부적절한 것은 물어봤습니다. 일 번. 분석 모델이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을 살피기 위해 현실 세계를 돌아보고 분석을 경험과 세상에 대한 통찰력을 함께 활용한다. 많은 얘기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번. 가정들과 현실의 불일치에 대한 끊임없이 고찰하고 모델의 능력에 대해 항상 의구심을 갖게 된다. 맞는 얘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삼 번. 분석의 객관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분석 모델에 포함한 가정과 해석의 개입 등의 한계를 고려하게 되고요. 자, 여러분 주의하실 것은 사 번에 있는 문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넓은 시각에서 모델 범위 바깥의 요인을 판단할 수 있도록 가능한 많은 과거 상황 데이터를 모델에 포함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자, 여러분이 어떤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 모델 안에 있는 가-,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을 해야 되지, 아주 동떨어져 있는 데이터를 갖고 와서 예측을 하게 되면 그게 잘 맞을까요? 자, 맞지는 않겠죠. 자, 중요한 잘못된, 어, sentence, 문, 키워드가 어디냐면, 자, 모델 범위 바깥의 요인이 잘못된 표현 어구라고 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육 번. 자, 빅데이터의 다각적 분석을 통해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data scientist의 역량이 아닌 것은 물어봤습니다. 자, data scientist는 데이터 해커, 애널리스트, 커뮤니케이션, 신뢰받는 어드바이저 등의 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고, data scientist는 hard skill과 soft skill 능력도 동시에 갖추고 있어야 된다. 자, 삼 번. data scientist의 역량은 인공신경망 최적화를 통해 정확도 높은 분석 기법 등에 집중되어 있다. 집중되어 있다. 자, 이게 잘못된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고, data scientist는 정량 분석이라는 과학과 함께 어떤 인문학적 통찰에 근거한 합리적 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특정 분석에만 초점에 맞춰져 있고 거기에 최적화를 하게 된다 하고 하게 되면 잘못된 오답보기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